안개탄! 빰빠밤!
안개탄 맞아보세요.
안개탄의 위력을 보라. 오늘은 안개탄과 칙칙탄 대전투가 펼쳐지겠습니다. 예.
물.
오늘의 작전명은 에이치 투 오.
물.
어, 오곡밥 속에는 여러 가지 곡식들이 들어가서 오곡밥이 되는 것처럼 바로 물은 H라고 하는 수소와 O라고 하는 산소가 모여서 물방울이 되었대요. 아주 아주 작은 물방울 친구. 그것을 물 분자라고 한대요.
아니야, 이만한 거였어.
아주 아주 작은 알갱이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할까? 자, 아주 아주 작은 알갱이.
어, 아주 아주 작은 알갱이가 나왔어.
그런데
파였어. 보였어요.
물 분자는 이 알갱이보다 더 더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대.
어. 연기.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것을 바로 물 분자라고 한대.
같을 거. 어, 진짜 뜨거. 연기 뿌리는
어디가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만큼 물 화장하고요.
어,
그리고 머리에다가요 물 뿌려가지고요. 한 것도 했잖아요 지금.
아, 맞아요.
마사지, 마사지.
물화장 놀이도 했고, 아, 물 마사지 놀이도 했었죠?
물도 뿌려.
어, 맞아요.
그리고 뭐 내가 여기 이렇게 연습했어? 무슨 뭐 깡통에다가 뭐 물 담아서 뭐 한 것도 있는데.
어, 모두 기억하고 있구나.
난 딴 거로 만들지 않았다.
이걸 가지고 무지개 놀이도 할 수 있대. 그리고 증발 놀이도 할 수 있대. 증발 놀이도.
아,
이엇! 무지개 게임은 무슨 탄?
안개다.
안개탄. 증발 게임은 안개탄도 좋고 칙칙탄도 다 좋아요. 자, 무지개 놀이 할 때는 해를 등진다. 해를 보고 안개탄 뿌린다.
진짜.
해를 등졌는데도 안 되면은 입에 물을 넣고 안개처럼 만들어주면은 또 된대. 그래서 중앙공원에 분수가 쫙 올라올 때 거기에 무지개 본 친구! 아, 중앙공원에 해가 뜬 낮에 가서 분수가 올라올 때 잘 보면은 안개 물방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무지개가 생긴대. 어, 자, 이제, 어, 요걸 이제 자기가 직접 여기다가 자기 에이치 투 안개탄 칙칙탄을 만드는데, 어, 친구들아, 집에서 요걸 가지고 가지고 놀면 엄마가 뭐라고 하니?
화장실 가지고 놀지 않아요.
그래요. 저는요. 뭐, 뭐 하지 말라 그래요.
어. 자기 게 있으면 엄마한테 혼나지도 않잖아. 그리고 엄마가 달라고 하면은 엄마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면 요거 빌려줄게요. 아, 해도 되겠지. 음.
이렇게 놓고 아까 그거 맞아. 어땠는데? 아까 얘 저도 불러갔어. 누가 했어요? 누가 썼어?
아니야, 난 여기. 근데 나 여기 해놨어.
선생님, 깨끼 선생님, 깨끼 선생님, 깨끼 선생님, 물러나계세요. 누구야? 얘 너 일 학년 몇 반이냐? 누구야? 나 일 학년 칠 반이야. 칠 반, 칠 반. 나 무슨 초등학교? 우리는 오 학년. 민창야, 니 때문에 나 못 논다. 스프링이랑 여기 이랑 가자. 넌 이게 뭐냐? 여기 스프링.
칙칙탄과 안개탄을 검사하라. 구멍을 보고 있습니까? 어.
전 눈에 맞아서 상관하다가 몸이 안 해로워요.
아니, 정수기 물을 넣다니. 아, 음, 그랬군.
몸에 해롭지 않죠.
아,
이렇게.
보물을 찾아라.
친구 이거 한 개 줄게요. 나! 어? 나 뭐? 내가 먼저 찾을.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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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못 찾았어. 나도 찾았어. 선생님 뒤에 나, 내가 했다, 물총! 나 벌써 찾았는데요? 난 찾았.
거북 꿈을 꾸고서 거북선이 생겼네. 새 같은 거 보고서 비행기가 생겼네. 우리도 꿈을 꾸자, 큰 꿈을 꾸자. 새록새록 새록새록 어린이 세계는 꿈꾸는 세계. 도토리가 자라서 참나무가 되었네. 실개천이 자라서 동해물이 되었네. 우리도 잘 자라자. 어서 자라자. 무럭무럭 무럭무럭 어린이 세계는 자라는 세계.
자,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라고 집에서 선물 많이 받았죠? 그런데 진짜 오월 오일은 무슨 날이라고요? 무슨 날? 꿈꾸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커서 훌륭한 친구들 되기 위해서 오월 달 동안 멋진 꿈을 꾸기로 해요. 자, 항상
항상 생각하고 꿈을 꾸자. 거북 꿈을 꾸고서 거북선이 생겼네. 새 같은 거 보고서 비행기가 생겼네. 우리도 꿈을 꾸자, 큰 꿈을 꾸자. 새록새록 새록새록 어린이 세계는 자라는 세계. 도토리가 자라서 참나무가 되었네. 실개천이 자라서 동해물이 되었네. 우리도 잘 자라자.
네, 지금 이빨로 물어뜯고 아, 막 하는 친구들이 아주 있습니다. 아, 속으로 다 외운 친구들이에요. 자, 칙칙탄, 안개탄, 아카시아 꽃꿀을 따라 출발! 출발!
선생님! 김영석!
야, 너 칙칙이야. 맞고요. 에스케 나와야 돼, 왜 그래?
떨어지마, 떨어져 있어.
네 명은 맨 뒤에 있어서.
야, 공격한다. 저, 저 중간에, 중간에.
야,
너무 약한 사람, 너무 약한 사람이, 약한 사람이랑 같이 싸우는 거야. 그럼 네 명 숨어 있어. 그럼 야, 네 명 약하잖아. 야, 잠깐. 네 명, 너, 네 명 있잖아. 어, 네 명. 우리.
야, 그럼 이렇게 해줄게.
우리 네 명.
야, 너하고 얘하고, 어? 그, 앞, 맨 앞으로 가서 싸우고, 그 다음에 이병선하고 이지훈하고 중간에서 싸우고, 그리고 우리 네 명.
아, 그럼 옆에서 싸울 수도 있잖아.
어, 옆에서.
아, 되니까. 야, 칙칙탄으로 해야 돼. 야, 칙칙탄 하면 안 돼. 우리 칙칙탄이야? 야, 야, 야! 야, 니 지지봉?
따버리지. 야, 이게 다 잤어. 아! 아, 재밌다. 깨끼 선생님, 얘가 잡아서 못 공격하게 해요. 야, 쟤 우리 편이야. 야, 왜 너 새끼 편이야? 야, 왜 떴어? 이게 진짜 아니지, 뭐야? 와, 내 왕이야, 내 왕. 좀 싸줘. 와, 애벌레. 내려가. 선생님, 바구니 있으면 이것 좀 넣어주세요. 어? 내려키. 없는데? 어, 못했어. 어? 야, 어디?
선생님!
이거. 거미줄. 대균이 와서 그러자.
뭐? 어,
신기하다. 어?
나 좀 보자.
어디? 나무벌레. 윤창년 깊숙이 이끼 있는 거는요. 나무로.
야, 꿀벌이다. 꿀이다.
어, 나도
다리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
뭐가? 어, 벌레다. 얘 잡았으면 되잖아.
야, 비켜봐.
뭐?
벌레가 세 명.
네 개 정도 하나.
아니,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어, 되게 커. 와, 되게 크다. 어디? 야, 나 벌레 껍질이다.
뭔데? 보자. 있거든요.
여기 애벌레.
어,
이거 나 알아. 이거. 어.
어,
엄청 애벌레 새끼다.
우와,
저도 이거 언제 크면 크면 봤어요.
우와.
애벌레들이 여기 충분히 너무 많아서
야, 자꾸 도망가지 마.
걔 원래
손으로 잡아야 돼.
음,
운이 좋았어.
아.
운이 좋았어.
음, 음.
야, 너가
음.
꿀벌 짝짓기다.
어, 꿀벌 짝짓기.
꿀벌 짝짓기 해요. 어, 세 마리나 붙었다.
이렇게 얻었지만 이건 누구나라고.
싸우는 거 같은데. 맞아. 한 여자 같고 남자들이 싸우는 거 같은데.
꽃 속으로 들어갔는데
왜?
어, 이상한
이씨, 내 거야. 니 때문에 죽었잖여.
꿀벌이 아니야.
어, 저기 있다. 그럼요.
말벌이에요?
선생님, 어, 여왕이가 아니야.
정말 아니야.
수중, 수중곤충에서 밖으로 나온 것 같아.
장수말벌이야. 선생님 무슨? 왜?
왜?
거미줄에 거미가 있어.
크림.
어, 그건 당연한 말 아니겠냐?
씨.
음, 음.
아, 거미 걸려. 사마귀 붙이. 사마귀 붙이.
어, 여기 또 있어.
이건 다른 벌레 저거.
네.
무서운 벌레. 사마귀 붙이고, 사마귀 붙이고, 사마귀과는 아니고 메뚜기과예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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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내가 알고.
어, 이거는 독성이 꽤 강한 검, 검이다.
어디? 애벌레.
보아하니. 있잖아요.
우와, 우와,
<clears throat> 무슨 검이야? 뭐야?
개.
몰라요.
껌 아니야.
<laughs> 아, 뭐야.
음.
애벌레 여기.
어, 아니야.
싫어. 야. 하연이 거.
저관계 여기 봐요.
여기 봐요.
Oh my god. Oh my god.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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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저기 다섯. 어, 네. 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기. 어, 어, 저기.
어, 되게 좋아.
우리 둘이 다. 쟤는 아니네. 미안해. 빨리 가자. 선생님, 왜요?
음.
바꾸자.
와, 아주 작은 알이 거기에 붙어있네.
그럼. 아니, 이거 말이야.
선생님.
어우, 누구 알일까?
왜?
선생님 아까 몰라요?
바위 위에. 아, 어디?
어디?
다리가 몇 개야?
여덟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요.
여덟. 저게 벌레야?
여덟 개.
거미, 거미.
거미인가 봐.
곤충이겠냐? 곤충은 여섯
다리 여덟 개는 곤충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곤충은 머리와 가슴과
절지동물이야.
그럼
절지동물이에요.
배 부분이 뚜렷해야 되고,
동물이에요. 저건 절지동물이고 마디가 두 개고 날개도 없어요.
음, 곤충은 날개도
어디 있어요? 야!
있죠. 두 쌍.
아, 머리 아파. 가지고 있어!
아, 아니에요?
이거 소금쟁이다! 소금쟁 거미줄에 막, 막 붙었어, 곤충들이.
우와, 물이다, 물.
거미줄에 막 붙었어. 거미줄, 저기야, 저기랑 여기랑.
야, 거, 야, 비파일라의 동 모양 거미줄.
두 마리 있어. 이파일라의 동 모양의 거미줄이야. 그렇지.
야, 저거 좀 봐봐.
어, 뭔가 움직이다!
야!
어, 그거야! 태양 하나 내가 할게. 아, 저기 있네. 물을 휘저.
아니야, 저거 구멍 있어서.
야, 이건 내 거다. 야, 너 나랑 갖고. 이게 플라나리아예요.
미안해.
거기 보이지?
여기? 플라나리아. 여기 휘저으면요, 뭐 나올지도 몰라요.
어디? 여기? 어, 이게 플라나리아야. 저거.
나 지금 플라.
야, 플라나리아 찾았다!
야, 너 그러다 물속에 빠져.
야, 물속에 빠져.
우와.
오, 재료는 지금. 선생님. 선생님, 이거 놔줘요? 맞아요. 어, 놔줘. 놔주는 게 좋겠다. 아!
좀 주라.
뭐요? 엽새우다! 놔줘! 선생님, 엽새우, 엽새우!
어디?
이게 플라나리아야.
있잖아. 아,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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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야,
나 안 보여. 이거요. 이게 플라나리아야. 야, 누구 들고 들고 있어?
아니,
나, 나, 나. 내가, 내가, 내가.
여자들은 여기 어디?
여기 천지요.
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우와, 정말 엽새우 천지다.
어디? 어디?
어, 지금.
어디야? 잡아봐.
왜? 위로. 선생님, 이거 말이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그거 플라나리아 어디 갔어?
여기, 여기 뒤에도 있을 수도 있어.
만져도 돼.
아, 왜 버려, 플라나리아?
있죠?
진짜
째리했어요. 여기서 다 째리했어.
야라라라라.
그거 물잠자리 거야, 아마.
엽새우.
어.
누가 나한테 물 튀겼어.
난 아니다. 선생님 못 찍어요?
응, 여기 봐.
나 해봐.
엽새우 하는 것 봐.
눈 되게 커 보여.
어디?
어디?
엽새우가 우와, 우와.
어디 있어요, 선생님?
이게 뭐야?
선생님! Oh my god.
아이야, 야, 나 아까 엽새우 야!
어디 있어? 선생님. 아까 엽새우 찾았어? 세 마리. 선생님 알 발리기 했어요. 떨어졌어. 가족도 있다고 뭐. 어, 많이 있다 여기.
나 하나 더 여기. 어?
야, 이 책이야.
어, 살려줘.
왜?
와, 이거 타.
옆에 땅을 야, 여기.
안 잡았어.
일로 와봐. 에이.
물속만
잡혔어? 야, 여기, 야, 여기, 여기, 야, 여기.
너, 너.
어, 고마워. 옆새우?
어, 저기 좀 봐라.
그럼?
저기.
어, 옆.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빠빠빠빠빠빠빠빠. 공충 가지고. 그쵸?
옹달샘이네.
내가 먼저 부를게. 너는 그 빼, 물. 저 물 하나 빼. 나와요.